윤석열 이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아가지고 이 나라가 이게 뭐냐 매번 저는 그렇게 한탄을 했는데
음. 맞아. 네.
그렇죠.
내가 지금 봤더니 아이 뭐 억울한 건 아니고 윤석열이라고 아는 아이를
윤석열은 억울해.
음.
대통령으로 그냥 세웠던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앞세웠구나.
네, 그게 본질이죠.
음.
예, 그 내가 그동안 좀 잘못 표현했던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예.
윤석열을 세워놓고 본인들은 본인의 헤게모니를 계속 강화시켜 나간 거죠.
그랬던 것 같아.
예.
내란의 밤 이후에 이 한국 사회의 기득권 카르텔이 일종의 금단 증상을 느끼면서 곳곳에서 발작하는 거야 이게.
예.
아,
대부분 다 알게 됐어 이제.
그렇죠.
이제 언론, 검찰 이런 것들은 그 전부터 알고 있었잖아 우리가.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군부는 정리된 줄 알았는데 안 되고 있었다는 거 이번에 알게 되었고요.
네.
고위 관료들, 이 모피아들, 얘네들이 오로지 사익만을 추구하는 카르텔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아우, 진짜. 네.
드디어 이제 법비 이론, 이것이 그냥 망상이 아니고 실제 우리 현실을 정확하게 얘기한 거였다는 것을 이제 우리 알게 되었죠.
아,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꼭 세상에는 어떤 나쁜 일도 오로지 나쁜 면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제 큰 병에 걸려서 열이 한번 확 나면 우리 몸을 전부 정밀하게 진단하는 계기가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렇죠. 예.
잘 치료했을 때.
음.
그렇죠.
그렇지.
네.